Finally we kiss for the first time, whiskey on your lips.
아, 됐고, 오늘 갤런타인데이라는데 나랑 같이 놀 사람? 이월 십삼일 발렌타인데이의 하루 전날, 오늘은 갤런타인데이래. 발렌타인데이도 아니고 갤런타인데이가 대체 뭐냐고? 갤런타인데이는 girl과 발렌타인데이를 합친 말로 말 그대로 여자친구들끼리 모여서 우정을 다지는 날이야. 갤런타인데이라는 말은 이천십 년 미국의 한 시트콤에서 처음 나왔는데 여주인공이 이월 십삼일에 친구들과 파티를 하면서 이런 말을 해.
What's Galentine's Day? It's only the best day of the year. Ladies celebrating ladies.
근데 이 시트콤이 화제가 되면서 미국에서 진짜 갤런타인데이를 챙기는 여자들이 많아진 거야. 신기하지? 여자친구들끼리 맛있는 음식을 해먹거나 파티를 열고 서로 축하 카드를 주고받아.
Galentine's Day has become very popular in the past few years. Some enthusiastic women go all out celebrating with a huge party. Really, the options on how to celebrate Galentine's Day are endless. For many single women find this unofficial holiday perfect to love themselves and dote upon their friends.
Instagram에 Galentine's Day라고 검색만 해도 <gasps> 게시물이 사십만 개가 넘어. 와, 진짜 재밌어 보인다. 덕분에 미국에서는 갤런타인데이를 활용한 마케팅도 엄청 많이 하고 있어. 갤런타인데이 기념 할인을 하기도 하고 전용 파티 용품을 팔기도 해. 여자친구들끼리 오붓하게 했던 girls party를 넘어서 큰 규모의 행사까지 진행하고 있어. 갤런타인데이가 발렌타인데이처럼 기념일로 정착되는 분위기야. 연인과 함께하는 오붓한 시간도 좋지만 여자친구들과 함께 보내는 갤런타인데이도 정말 재밌을 것 같지 않아? 그럼 다들 Happy 갤런타인데이!